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 수만리에 있는 전원주택용 나대지 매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 수만리 무등산 백마능선 낙타봉 아래에 있는 들국화마을 초입에 있는 나대지 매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화순읍에서 안양 휴양림으로 넘어가는 화순 수만리 고개의 자연생태공원 안양산로 도로변에 수만리 마을 들국화 마을 초입에 있는 나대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들국화 찻집에 바로 후편에 접해져 있는 나대지가 되겠으며, 이 토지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제1종 지구단위 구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취락지구가 되겠으며, 바로 도로부지 또 구거 부지를 활용하면은 약 10여 평 정도를 활용해서 넓혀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토지 위치가 되겠고, 바로 이곳에 필로티시 방식으로 건축하여서 조망권이 확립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광주의 근교에 있는 풍광이 아름다운 지역에 있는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고, 들국화 찻집 후편에 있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고 좌우에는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한 국유지 도로와 구거 도로 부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해당 토지의 녹색 부분이 되고 앞집에는 찻집이 있고 우측 화살표 구거도로, 좌측에는 도로 부지에 지금 적색 부분이 국유지로 활용할 수 있는 10여 평의 부지가 되겠습니다. 도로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의 위치가 되겠고, 시내에서 들어오는 안양산로 노란 지금 도로가 만수길이 되겠고, 보라색 도로는 구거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원이 바로 화순 수만리 자연 생태계 진달래 꽃공원의 지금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이 도로가 화순에서 안양산으로 휴양림으로 가는 안양산로 도로의 모습과 수만리 입구가 되겠으며 마을 진입로인 만수길에 도로에 약 100여 미터 위치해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고, 등산객들을 위한 마을 공동 주차장의 중간에 지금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화순읍에서 이서로 넘어가는 수만리 자연 생태계 진달래꽃 공원이 있는 안양산로 만수길에 접해 있고, 수만리 들국화 마을 들국화 찻집의 후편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찻집 앞에 있는 만수길의 삼거리 그 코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곳이 들국화 찻집의 전경이 되겠고, 이 찻집과 경계선을 이루고 있는 후편 토지가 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돌탑, 샘물의 그러한 모습의 탑으로 쌓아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제1종 지구단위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우측 구거로 만들어져 있는 그러한 도로와 좌측의 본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토지 앞에 있는 타인주택의 바로 앞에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타원형 부분이 지금 토지의 옛날에 주택지가 되겠고, 지금 현재는 도로 쪽에는 돌담으로 쌓아져 있고 우측 구거에는 지금 시멘트 포장도로로 돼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으로는 235제곱 71평이 되겠고, 지목은 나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 대지는 주택부지 국유지를 약 30제곱 9평 정도 활용할 수가 있으며, 나대지는 예전에는 주택이 있었지만 현재는 멸실 철거하여 현재는 나대지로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고, 남향으로 피로트 공법으로 건축 시에 조망권과 주변 경관을 즐길 수가 있으며 양면으로 진입이 가능하겠고, 또 구거도 국유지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은 60% 이내, 용적률은 100% 이상 150% 이내이지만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소형 전원주택을 건축하실 분, 조용히 시 쓰실 분, 그림을 그리실 분 또는 서예하시는 분 등을 최적의 위치에 있는 조그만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화순읍에서 수만리 진달래꽃 공원을 지나서 들국화 마을에 초입에 있는 그러한 나대지가 되겠고, 바로 산 아래 남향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으로서 수만리 이 지역 주택단지 부근에는 그린벨트로 쌓여 있어서 일종 주거지역으로 건축할 수 있는 희귀성 토지를 이번에 소형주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실 분은 꼭 이 기회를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